현우가 어디 있는지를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? 아닌데. 난 가까운 사람 없는데. 애들한테 돈 빌리고 안 갚았다던데 그래서 도망갔나? 저 때문에요? 누가 그래요? 그래서 제가 얻는 게 뭔데요? 어이없네. 그게 끝이에요? 내 말 잘 듣는 애 하나 만드는 게 끝이냐고요. 쌤, 이 학교에 그런 애들은 널리고 널렸어요. 쌤, 이현우가 학교를 안 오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세요. 막장인 인생들은 깔끔하게 신경 끄고 포기하시면 편해요. 오랜만이네. 쌤같이 재밌는 사람. 그렇게 당하고도 그런 소리나 하고. 칭찬 아니에요. 음... 동정? 아마 곧 실망하실 거라.